됐다! 하하하하하하! 봤죠? 구독해주세요. 오늘 천삼백 점까지만 찍어야지.
Thank you.
이번 판 배꼽 빠지게 웃었다. 잼민이들 왜케 귀여?
애들이 이래. 나 혼자 잘한다니까? 나만 정상이야. 나만 골드 이상급 실력이고. 왜? 너 잘하는데? 아. 아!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됐다! 하하하하하하! 봤죠? 구독! 아, 잘한다니까요. 와, 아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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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높이 안 올라가지냐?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오케이. 파란 새끼 기가 막힌데. <laughs> 와우. 와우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와, 나 이 편 개 잘했다. 진짜 띵령인데, 띵령? 아, 잠깐만. 근데 얘네 말하는 거 봐. <laughs> 한 줄은 아닌 것 같다. 네가 날 뭔데 날 평가해래.
무고한 이들을
<laughs> 네가 뭔데 날 평가해. 아, 근데 이게 진짜 제가 며칠 보시면 알아요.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팀원이 진짜 없는 거야. 진짜야, 근데 이거 진짜. 어, 진짜. 맞잖아. 왜? 힐 달라고! 구독!
Thank you.
계속 말하지만 이녕이 개입을 하는 걸 보면 오버워치 티어 시스템은 나름 합리적입니다.
아니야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, 양학 소리 듣겠다, 이거. 아, 아, 좀 미안하네. 어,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안 눌러주셨다고요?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그래도 눌러주겠니? <laughs>